여러분, 뇌경색의 사망률은 5%인데 뇌출혈은 40%입니다. 8배나 더 위험하죠. 시니어 뇌건강 잘 준비하고 계시나요? 서울대병원 신경과 교수는 단언합니다.
뇌출혈은 멸종이 가능한 병입니다. 뇌출혈이 안 생기게 만드는 방법이 명백하게 있어요.
과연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또 반드시 해야 하는 단 하나의 검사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는 확실한 예방법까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일부 뇌출혈이 뇌경색보다 8배 더 위험한 이유.
시니어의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정보를 전해드리는 팡팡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뇌출혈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뇌졸중하면 뇌경색을 먼저 떠올리시지만 사실 뇌출혈이 훨씬 더 위험한 질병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이승훈 교수의 말씀을 먼저 들어보시죠.
뇌출혈이 더 위험합니다. 뇌경색의 사망률은 한 5% 정도입니다. 그런데 뇌출혈은 40% 정도 됩니다. 무려 8배나 더 위험한 거죠.
왜 이렇게 큰 차이가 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뇌의 독특한 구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들, 특히 근육은 거의 돌덩어리 수준으로 단단해서 혈관벽을 지지하는 힘이 강합니다. 하지만 뇌는 다릅니다. 뇌의 비중은 거의 물과 같아서 혈관벽에 가해지는 압력이 훨씬 더 큽니다. 서울대 이승훈 교수는 뇌는 그냥 물이에요. 비중이 거의 물과 같은 상태여서 혈관벽의 힘이 더 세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뇌혈관이 파열될 만한 상황이 되면 그냥 터져버립니다. 물과 같은 뇌와 압력이 평형될 때까지 계속 터지기 때문에 작은 혈관이 터져도 큰 혈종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는 마치 댐이 터지면 물이 평형을 이룰 때까지 계속 흘러나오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뇌세포의 극도로 취약한 특성 때문입니다. 뇌세포는 우리 몸에서 가장 약한 세포입니다. 다른 장기의 세포들과 달리 뇌세포는 침입을 받았을 때 제일 일찍 죽어버립니다. 세 번째, 가장 무서운 이유는 혈액 자체가 뇌에게는 독이 된다는 점입니다. 혈액은 혈관 안에서만 돌아야 합니다. 혈관 안에서 적혈구는 산소를 공급하고 혈장은 영양분을 주고받으며 노폐물을 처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혈관벽이 터져서 혈액이 뇌 조직으로 흘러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상황이 벌어집니다. 뇌 조직은 혈액 속 헤모글로빈을 극도로 무서워합니다. 우리가 헤모글로빈이 몸에 좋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조직에 대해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헤모글로빈이 신경독소 역할을 하면서 뇌세포가 죽기 시작하는 거죠. 이런 독성 물질들이 뇌 조직에 퍼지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외부에서 적이 침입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백혈구가 몰려와서 이 혈액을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염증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백혈구가 혈액만 잡아먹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염되었다고 생각하는 뇌세포들까지 모두 파괴해버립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무릎을 까졌을 때 제대로 소독하지 않으면 농이 생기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 농은 더러운 게 아니라 균들을 죽이기 위해 혈관 밖으로 나간 백혈구들이 싸우고 전사한 시체입니다. 뇌출혈 때도 이런 과정이 벌어지면서 뇌세포가 대량으로 파괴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장기처럼 수술로 해결할 수는 없을까요? 안타깝게도 뇌는 다른 장기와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 급성 충수염은 개복수술이나 복강경으로 빨리 수술해야 하는 이유가 터졌을 때 복강이 오염되면서 환자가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복강을 열고 열심히 씻어냅니다. 혈액 자체가 염증을 크게 일으키기 때문에 혈액을 제거하고 터진 부위를 꿰매며 부족한 혈액을 수혈로 채우는 물리적인 과정들을 거칩니다. 하지만 뇌는 이런 처치가 불가능합니다. 뇌출혈 자체로 인한 빈혈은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가 아니라서 수혈할 필요는 없지만 가장 중요한 씻어내기가 불가능합니다. 뇌의 비중이 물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뇌를 열고 혈액을 닦아내려고 하는 순간 뇌가 다 망가져 버립니다. 시도조차 할 수 없는 거죠. 결국 뇌출혈이 발생하면 혈액 오염 이후 자정작용에 의해서 좋아지든지 아니면 강력한 항염증제를 사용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뇌출혈이 우리가 물리적으로, 직관적으로, 논리적으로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치료법을 뇌에서는 할 수 없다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뇌동맥류가 파열되어 발생하는 지주막하 출혈의 경우입니다. 강남 세브란스병원 박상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뇌동맥류가 일단 파열되면 치료가 잘 되더라도 정상적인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환자는 단 3분의 1뿐입니다. 나머지 3분의 1은 심각한 후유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하고 나머지 3분의 1은 사망에 이릅니다. 특히 무서운 것은 재파열의 위험성입니다. 뇌동맥류가 한 번 터지면 2주 내에 25%, 6개월 내에 50% 이상이 재파열됩니다. 그리고 두 번 이상 파열된 환자 10명 중 7명이 뇌손상으로 인한 심한 후유증을 갖거나 사망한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이처럼 뇌출혈은 발생하는 순간부터 압력과 출혈 자체로 뇌가 손상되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만 1년에 약 2만 4천 명이 뇌출혈로 고통받고 있으며 전체 뇌졸중의 30%를 차지하는 주요 질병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2부 60세 이후 필수 검사 MRA의 중요성.
뇌출혈이 이렇게 무서운 질병이라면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다행히 현대 의학 기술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뇌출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뇌동맥류의 경우 파열되기 전에 발견하면 95% 이상에서 완치에 가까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안타까운 점은 뇌동맥류 환자들의 85%가 사실 조기 진단만 했다면 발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뇌동맥류는 뇌 바깥쪽을 돌아다니는 큰 혈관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질환인데 큰 혈관이 탄력성이 좋기 때문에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 문제는 혈관벽이 이를 보고 터지면 안 된다고 판단해 혈관 세포들이 증식하면서 동맥류가 점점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클수록 파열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무서운 뇌동맥류를 미리 발견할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MRA 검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MRI는 알고 계시지만 MRA는 생소하실 텐데요. MRI는 뇌의 조직 자체를 찍는 것이고 MRA는 혈관만 찍는 검사입니다. 현재 MRA 기술이 굉장히 발전되어서 아주 작은 크기의 동맥류부터 정확하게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큰 상태로 터질 우려가 있는 동맥류가 발견되면 혈관 조영술을 통해 들어가서 그 안에 코일을 넣어 막아버리면 파열 가능성을 평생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코일 색전술은 90년대에 처음 등장한 치료법으로 2000년 초반 국제 임상연구에서 기존 수술보다 우월한 효과가 입증되면서 뇌동맥류 치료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검사 장비의 성능입니다. MRI 장비에는 테슬라라는 단위가 있는데 이는 자기장의 세기를 나타냅니다. 3테슬라는 굉장히 강한 자기장으로 해상도가 매우 높은 최고 수준의 MRI입니다. 1.5테슬라도 충분히 우수한 장비이기 때문에 최소한 1.5테슬라 이상의 MRI 장비로 검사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용 면에서도 다행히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이승훈 교수는
다른 나라는 정말 너무 비싸서 엄두도 못 내거든요. 한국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3차 대학병원에서 찍으면 가장 비싸지만 주변 건강검진센터나 MRI 센터에서도 충분히 좋은 품질의 검사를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본인이 60세를 넘었다면 반드시 한 번은 MRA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분당서울대병원 신경외과 이시훈 교수도 연령이 높아질수록 뇌출혈 발생률이 증가하므로 60세 이후에는 MRA 또는 CTA 같은 뇌혈관 검사를 미리 해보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뇌동맥류는 파열되기 전까지는 아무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뇌동맥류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검사를 통해 뇌동맥류가 발견되더라도 크기가 3mm 이하이고 나이가 많은 경우에는 경과 관찰만 하면 되지만 크기가 크거나 모양이 불규칙해서 파열 위험이 높다면 예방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현재 뇌동맥류 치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클립 결찰술로 머리를 열고 클립으로 동맥류를 조여매는 수술입니다. 두 번째는 코일 색전술로 머리를 절개하지 않고 사타구니 대퇴동맥을 통해 가느다란 도관을 넣어 동맥류 내부를 특수 코일로 막는 방법입니다. 결국 뇌출혈 예방의 핵심은 조기 발견입니다. 처음 검사에서 아무 문제가 없더라도 5-10년 간격으로는 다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뇌동맥류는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 생길 수도 있고 기존에 있던 것이 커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투자로 큰 위험을 미리 차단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MRA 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부 콜레스테롤과 동맥경화의 숨겨진 진실.
그렇다면 뇌출혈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을 나쁜 것으로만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놀라운 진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필수 영양성분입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세포가 스스로 콜레스테롤을 만들 줄 압니다. 우리 몸이 콜레스테롤을 통해 무엇을 만드냐면 바로 성호르몬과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만듭니다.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우리 몸을 지키는 호르몬이고 성호르몬은 자손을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즉 인간의 생존과 번식이라는 가장 핵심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현대인들이 밥을 너무 열심히 너무 많이 먹게 되면서 콜레스테롤이 과잉 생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부신, 난소, 정소 등의 장기들이 우리는 이제 콜레스테롤이 충분해, 더 이상 받지 않을래 라고 거부하게 됩니다. 그러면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 점점 더 많이 돌아다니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고지혈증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콜레스테롤 회수 시스템의 진화적 한계입니다. 간은 그럼 콜레스테롤 생산을 중단하고 회수해야겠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회수 절차가 진화적으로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류 35만 년 역사상 콜레스테롤이 남아도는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항상 모자랐던 인류가 갑자기 최근 50년 동안 만에 콜레스테롤이 남아돈다는 것은 진화적으로 전혀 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간은 콜레스테롤을 잘 회수하지 못하고 계속 혈액 속에 떠돌게 놔둡니다. 이때 혈관에 상처가 나면 문제가 시작됩니다. 고혈압이나 흡연, 당뇨 등으로 혈관벽에 상처가 나면 혈액 속에 떠돌던 콜레스테롤이 마치 왕따처럼 어디서 받아주지 않나 하면서 그 상처 부위에 가서 박히게 됩니다. 혈관벽에 박힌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인 대식세포의 표적이 됩니다. 대식세포들이 저건 이상한 물질이야 잡아먹어야 해라고 판단해서 끝도 없이 콜레스테롤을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너무 크다 보니 대식세포가 소화하지 못하고 결국 과식해서 터져버립니다. 그러면 새로운 대식세포가 와서 또 잡아먹고 백혈구들도 들어와서 계속 잡아먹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 과정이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입니다. 동맥경화는 전형적인 만성염증 질환으로 이 과정이 몇 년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혈관벽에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마치 종양처럼 자라나면서 점점 커지게 되는데 이것이 죽상경화증입니다. 죽상경화증이 발전하는 단계는 개인차가 있지만 너무 심각한 사람들은 2에서 3년, 대개는 5년에서 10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전혀 느낄 수 없다는 것입니다. 20년 동안 혈관벽을 서서히 막으면서도 아무 증상이 없다가 어느 순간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흐물흐물해진 상태에서 혈압 때문에 갑자기 터질 수 있습니다. 안쪽에서 터지면 지저분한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혈관 속으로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혈소판이 이를 보고 출혈이네 라고 착각해서 혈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20년 동안 혈관벽을 서서히 막으면서 아무 문제 없던 동맥경화가 단 30분 만에 갑자기 혈전 때문에 혈관이 완전히 막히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의 발생 메커니즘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동맥경화를 미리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경동맥 초음파 검사입니다. 경동맥은 목 부분에 있는 큰 혈관으로 이곳의 동맥경화 정도를 보면 전신 혈관의 상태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는 비교적 간단하고 저렴한 검사로 이 검사에서 동맥경화가 발견되면 당신의 몸 전체에 동맥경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있겠구나라고 판단하는 지표로 사용됩니다. 특히 놀라운 사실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뇌출혈의 관계입니다. 일반적인 상식과 달리 콜레스테롤이 너무 낮아도 뇌출혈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다른 심혈관 질환과는 정반대의 패턴을 보이는 특이한 현상으로 일부 전문가들은 이것이 영양불량과 관련 있을 수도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동맥경화를 키우는 주요 위험인자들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당뇨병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에 당분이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둘째, 고혈압입니다. 지속적으로 높은 압력이 가해지면 혈관벽에 물리적 상처가 생깁니다. 셋째, 흡연입니다. 담배의 독성 물질들이 혈관에 직접적인 화학적 손상을 가합니다. 넷째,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의 재료가 됩니다. 결국 뇌출혈 예방의 핵심은 동맥경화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동맥경화가 시작되었다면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부 3단계 위험도 평가와 맞춤형 관리법.
뇌출혈과 뇌졸중은 하루아침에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서울대병원 이승훈 교수의 말씀처럼 본인이 몰랐을 뿐이지 그 전에 엄청난 축적된 과정이 숨겨져 있어요. 그 과정을 중간에 알게 되면 그 단계에서 막을 수 있는 거고, 설사 마지막 단계가 되더라도 그 단계에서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1단계, 위험인자만 가지고 있는 단계. 2단계는 고혈압, 당뇨, 흡연, 고지혈증 등의 위험인자는 있지만 아직 동맥경화가 시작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위험인자를 철저하게 관리해서 동맥경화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혈압의 경우 일반적으로 140, 90mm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뇌혈관 질환 위험이 있다면 130, 80mm 미만으로 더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혈압약을 처방받았다면 절대 임의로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약을 중단한 경우 뇌출혈 위험도가 가장 높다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당뇨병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에 당분이 달라붙어 당화혈색소를 형성하고 이것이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 동맥경화의 시발점이 됩니다. 흡연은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하루 20개비 이상 피우는 사람은 비흡연자보다 뇌출혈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담배의 니코틴과 타르는 혈관벽에 직접적인 화학적 손상을 가하며 혈압도 상승시킵니다. 금연은 혈관 건강 회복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2단계 동맥경화가 시작된 단계. 경동맥 초음파에서 동맥경화가 발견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인 혈관 질환 관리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 단계가 바로 분기점입니다. 이승훈 교수는 2단계에서 멈춰도 본인은 죽을 때까지 뇌졸중이 안 생기는 사람이라고 강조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1단계의 모든 관리법을 더욱 철저하게 지키면서 추가적인 약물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스타틴 계열의 콜레스테롤 강하제가 대표적인데 이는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고 동맥경화를 안정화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스피린 같은 항혈소판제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뇌출혈 위험을 약간 증가시킬 수 있어서 의사와 충분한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개인의 뇌출혈 위험과 뇌경색 위험을 비교해서 더 큰 위험을 우선적으로 예방하는 방향으로 치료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정기적인 모니터링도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3개월에서 6개월마다 확인하면서 목표 수치를 유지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경동맥 초음파를 1년에서 2년마다 재검사해서 동맥경화 진행 정도를 평가해야 합니다. 3단계 뇌혈관 사고가 발생한 단계. 이 단계에 이르면 3단계가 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되는 거거든요라고 이승훈 교수가 표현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심지어 3단계가 되어서도 많이 회복시키면 본 교훈을 얻고 정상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 단계에서는 즉각적인 응급치료와 함께 재발 방지를 위한 더욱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혈압은 더욱 엄격하게 관리해야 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120, 80mm 미만으로 목표를 설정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현재 어느 단계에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1단계에서는 위험인자 관리에 집중하고 2단계에서는 동맥경화 진행을 막는 데 집중하며 3단계에서는 재발 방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승훈 교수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본인의 단계에 맞춰 과학적으로 증명된 처방에 맞춰서 하면 그 단계에서 멈출 수가 있어요.
제일 좋은 것은 위험인자가 안 생기게 하거나 위험인자가 생겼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처치로 아예 혈관에 영향을 안 주게 만드는 것입니다. 연령대별 권장 검사 주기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최소 5년마다 뇌혈관 검사 MRA를 받고 60세 이후에는 매년 경동맥 초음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인자가 많다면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각 단계에서 과학적으로 입증된 치료 지침을 따르는 것입니다. 민간요법이나 검증되지 않은 건강식품에 의존하지 말고 의료진과 상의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5부 현대인만의 질병, 뇌출혈 완전 예방법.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출혈과 심근경색 같은 혈관질환은 인류 35만 년 역사상 인류가 그렇게 고생한 병이 아니었습니다. 평균 수명이 40-50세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수명을 다해도 걸리지 않는 병이었던 거죠. 하지만 평균 수명이 80세를 넘어가면서 혈관이 건강하지 않은 나이대까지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건강한 혈관 상태를 더 연장하고 싶다면 젊었을 때부터 혈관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제 과학적으로 입증된 뇌출혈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잘 먹으라는 말이 많이 먹으라는 뜻이 아니라 골고루 먹으라는 얘기입니다. 나트륨 섭취를 하루 2300mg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WHO 권장량의 2배가 넘기 때문에 특히 젓갈류, 라면, 찌개류 등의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대신 칼륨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드세요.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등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을 주 2-3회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육류보다는 불포화지방이 많은 견과류와 올리브오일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체중 관리입니다. 찌지는 것도 빠지지 것도 아니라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체중이 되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위험이 모두 증가합니다. 반대로 급격한 체중 감소는 영양 불균형을 일으켜 혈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한 달에 2에서 3kg 이상 급격히 빼지 말고 꾸준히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되 무산소 운동이 아닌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합니다. 과격한 운동도 안 됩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좋은 예입니다. 넷째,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수치 관리입니다. 본인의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1년에 한 번은 확인해 보세요. 만약 이상이 발견되었다면 3-6개월마다 재검사하면서 정상 수치를 유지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당장 끊어야 하고 술은 절제해서 드셔야 합니다. 알코올은 급성 및 만성 고혈압을 유발하고 뇌혈관에 직접 작용해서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또한 간 손상으로 혈소판과 섬유소원이 감소해서 출혈 경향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또한 수면무호흡증이 있다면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야간 혈압 상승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지속적으로 자극해서 혈압을 상승시키고 혈관벽에 손상을 줍니다. 명상, 요가, 독서, 음악 감상 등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혈압은 가정용 혈압계를 사서 평생 스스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가정혈압 측정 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측정 30분 전에는 카페인이나 담배를 피하고 5분 정도 안정을 취한 후 측정하세요. 아침에는 기상 후 1시간 이내, 저녁에는 취침 전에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 동안 측정한 평균값을 기준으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가정혈압의 정상 기준은 병원에서 측정하는 것보다 약간 낮습니다. 수축기혈압 135mm 미만, 이완기혈압 85mm 미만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이 수치를 넘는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혈압약 처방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뇌출혈 예방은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생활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뇌출혈이라는 무서운 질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의 건강정보 요약.
지금까지 뇌출혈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뇌출혈은 분명 무서운 질병이지만 동시에 충분히 예방 가능한 질병이기도 합니다. 60세 이후 MRA 검사 한 번, 경동맥 초음파로 혈관 상태 확인, 그리고 본인의 단계에 맞는 과학적 관리법을 실천하신다면 뇌출혈로부터 충분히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뇌출혈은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니라 20년간의 숨겨진 과정이 있는 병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혈관, 건강한 뇌를 위한 여러분의 선택이 미래의 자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혹시 주변에 뇌출혈을 경험하신 분이 계신가요? 아니면 오늘 방송을 듣고 MRA 검사를 받아보실 계획이신가요? 여러분의 계획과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더 유용한 정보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